와, 네, 대단하죠? 네. 저, 뭐, 인터뷰는 해야 되겠고, 나오긴 나왔는데, 네. 다들 너무 길쭉길쭉 하셔가지고, 걱정도, 네. 있어봐요. 하세요, 하세요. 저, 일단은 나인뮤지스 여러분들에게 좀 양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앞에 사회자가 뭐 누군가를 해치거나 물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네, 조금만 옆으로 갈게요. 이해를 좀 부탁, 예. <laughs> 고맙습니다. 네. 자, 우리 그, 나인뮤지스입니다. 아, 네. 자, 우리 그 나인뮤지스 여러분들을 우리 이공대 학생들이 열심히 기다렸습니다. 우리 기다리신 그 학우들을 위해서 인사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단체 인사 부탁드릴게요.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입니다.
예. 예. 키가 어떻게 되세요? 네. 아, 마이크, 예, 마이크, 예. 나오세요? 마이크 나와요? 네, 네, 예. 기다리면 나올 거예요.
네, 네.
아, 예.
안녕하세요. 이유혜린입니다.
아, 예. 아, 일단은 그분 키가 어떻게 되세요?
74요.
74. 야, 나는 시작한 지 꽤 된 것 같은데, 목덜미밖에 안 보여요. 예. 늦었어요. 예, 왜 그러세요? 네. 자, 그럼 우리 한 분씩 한 분씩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이혜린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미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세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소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성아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나인뮤지스 금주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인뮤지스의 현아입니다.
어?
네, 안녕하세요. 경리입니다.
와. 아, 저분이 제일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경리 씨가. 네. 우리 경리 씨께서 저희 이제 신입생들입니다. 신입생들을 위해서 한마디 응원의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신입생이잖아요. 옆에 있는 분들이랑 많이 친해지시고요.
잠깐만, 잠깐만, 안 들려요. 잠깐만. 자, 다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신입생이잖아요. 옆에 있는 분들이랑 많이 친해지시고요. 그리고 학교 생활 열심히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보고 싶었어요.
자, 고맙습니다. 근데 제가 그 나인뮤지스 오기 전에 좀 우리 그 학우들한테 약속드린 분들이 있어요. 여러분들과 함께 사진 찍을 수 있는 시간을 좀 가질까 했는데 혹시 가능할까요? 뭐, 예, 알겠습니다.
네, 네.
괜찮아요. 이분들 사람이니까 올라오세요. 아까 그분들 어디 갔어요? 어디 갔어요? 없어요? 아, 예. 아, 그러면 현장에서 좀 뽑을게요. 네. 올라오세요. 올라오세요. 세 분만 딱 올라오세요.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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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자, 요렇게만 요 앞에 앉으세요. 요 앞에 앉으세요. 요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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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사이드 가서 앉으세요. 앉으세요.
안녕하세요.
아, 앉아.
알겠어요. 자, 그러면 네. 포카 하나만, 포카 하나만, 포카 하나만. 네. 자, 여기 제가 칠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여기까지. 자, 요분에게 받으시면 돼요. 수고하셨습니다. 내려오세요, 내려오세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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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빨리 가세요. 자, 그러면 바로 다음 공연으로 출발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들려주실 곡이
네, 저희 다음 들려드릴 곡은 저희가 두 곡 이어서 들려드릴 텐데요. 네, 글루라는 곡과 와일드 이렇게 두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많이 호응해주세요.
네. 자, 끝까지 앉아. 자, 박수 부탁드립니다.